자, 오늘의 첫 번째 오더다. 봉골레 하나, 빨리빨리 안 움직이나. 안녕하세요, 봉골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포털 사이트를 통해 안타까운 사연을 읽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지인을 통해서 전화로 확인한 결과 아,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어, 요즘 전 세계에서도 신종 코로나 감염증으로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면 기침하기가 조금 꺼려지더라고요. 사람들이 시선을 제가 확진자인 마냥 바이러스 감염자인 마냥 사람들이 쳐다보거든요. 그러다 보니 과도한 공포의 시선이 중압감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제 승무원은 아무래도 해외를 많이 다니고 비행을 많이 하는 직업이잖아요. 이런 글들이 올라왔더라고요. 승무원 엄마는 죄인인가 봅니다. 퇴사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엄마가 승무원이라 잠재적 보균자라 뭐라나. 어, 이런 글들이 막 올라오고, 자녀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엄마가 승무원이라 불안하니 등원을 안 시키면 좋겠다는 연락이 왔다라는 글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제 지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본 결과 실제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등원시키지 못하고 있다고 해요. 엄마가 죄인인가 봅니다 해서 엄마라는 단어, 직장을 가진 엄마, 현대의 워킹맘, 자녀를 두는 엄마, 꿈을 가진 여자, 오, 이런 키워드들이 막 떠오르네요. 여기서 엄마는 항공 서비스직을 가지신 승무원입니다. 음, 고정관념은 안 가졌으면 해요. 그런 부분에. 왜냐면 과도한 공포의 시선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한테 아픔을 주고 있거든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런 거. 얼마나 속상할까요? 사람들의 시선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먼저 내 가족 중에 한 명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음, 적어도 이 사람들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사람들한테 상처 주지 않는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